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팔월 십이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 어, 일단 출석 체크를 모두 다 하셨다면 오늘 아마 요 상자 받으셨을 겁니다. 네, 티제이의 히든 보상 상자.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여행 가기 전에 이제 찍는 거라 가지고 저는 출석을 아직 못 받은 상태인데요. 이 히든 쿠폰 같은 경우에는 사용을 할 수 있는 시점이 받고 나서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팔월 이십육일에 사용이 됩니다. 이건 제가 영상도 따로 찍어놨는데 커뮤니티 메뉴에 이벤트 들어가시면 히든 쿠폰 내용이 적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육일 정기점검 이후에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어요. 이거는 쿠폰을 받고 제작 제시도, 변신 제합성, 마법인형 제합성 이런 것들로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제시도 기간이 요렇게 되니까 확인을 한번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 영상 제가 많이 올려놨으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뭐 그렇게 많이 얘기할 게 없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 종료되는 이벤트가 있어요. 어떤 이벤트냐면 기란 마을에 가보면 명예코인으로 스킬 파는 리즈라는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전사 같은 경우에는 타이탄 크리티컬과 차지 두 종류를 판매하고 있었고, 나머지 직업군 같은 경우에는 영웅 스킬을 백팔십만 명코에 판매하고 있었는데 이게 정기점검이 끝나면 판매를 종료해요. 그래서 구서버 기준으로는 백팔십만 명예코인으로 영웅 스킬 배우는 건 사실 정신 나간 짓이고요. 뭐 기르타스 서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공격적으로 명예코인을 많이 팔아먹었기 때문에 명예코인이 좀 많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분들은 솔직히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명예코인 모아가지고 배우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리즈 이번 업데이트 끝나면 사라지니까 반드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판매가 종료되는 패키지가 몇 가지 있습니다. 상점에 들어가 보면 보급상자 같은 경우에는 뭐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이번에 솔직히 구성품이 굉장히 이상했었는데 아마 뭐 귀걸이 정도로만 바꿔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욕을 좀 많이 먹었던 보급상자여가지고 구성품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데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이거 굳이 목매어서 살 필요 없고요. 다음 주 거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구서버에서 팔고 있는 액세서리 패키지 선택권 상자, 요것도 판매가 종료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반지하고 귀걸이를 제작할 수가 있는 거고, 어떤 상품이냐면은 상점에 있는 패키지에 반지 패키지, 귀걸이 패키지 이것들을 구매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는 없는데 푸른빛 귀걸이 패키지도 같이 끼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제작은 어디서 하는 거냐면은 이벤트에 액세서리 패키지 들어가면 할 수가 있고요. 구매하시기 전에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게 종류별로 두 개씩만 제작이 가능해요. 여섯 번 다 몰아서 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본캐릭 악세를 보강할 수 있는 뭐 그런 패키지는 아니고요. 그냥 부캐릭 스펙업 할 수 있는 정도, 뭐 아니면 이제 축 삼이었는데 축 사를 도전할 수 있는 정도, 그런 정도의 패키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솔직히 축 사도 진짜 안 떠요. 반지 기준으로. 귀걸이는 축 오도 정말 안 뜨고요. 악세가 뭐 축 삼 정도 끼고 있다, 뭐 혹은 축 사 정도 끼고 있다면 저 패키지는 솔직히 말해서 굳이 살 필요가 없는 패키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르타스 서버에서 팔고 있는 명예로운 상자 패키지라는 게 있어요. 그것도 판매가 종료되는데 그것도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명예로운 상자 패키지. 기르타스 서버 거 같은 경우에는 구성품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성수 다섯 개에다가 만충석 다섯 개, 명예코인 상자 세 개를 주는 패키지인데, 솔직히 워낙에 공격적으로 명예코인을 팔아먹고 있는 서버여가지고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패키지가 나왔죠. 이천 다이아로 명예코인 상자를 아홉 개 주는 패키지. 그래서 그거보다는 썩었기 때문에 굳이 이거는 안 사셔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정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이벤트 뭐 딱히 종료되는 것도 없고 패키지도 뭐 그닥 뭐 중요한 게 사라지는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번 업데이트 되는 거 내용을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 일에 또 패키지가 아마 나올 거예요. 구서버는 패키지가 따로 나오지 않았죠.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업데이트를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해서 이번 체크리스트 영상을 마무리를 짓고요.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